반가워.
이쁘네, 아토야.
오?
머리핀 너무 이쁘네. 머리핀 너무 이뻐요.
공 어딨어, 아토? 응? 야야야, 누나 다시. 이 새끼가. 일로 와봐. 눈 좀, 일로 와봐, 눈 좀. 거기 아닌데. 일로 와.
짜잔.
아토 순대. 아토 누나한테 가면 순대 줄게. 아토 이리 와라.
밑장빼기냐?
아토 순대 줘? 물고 가. 누나한테 가, 누나. 누나가 줄 거야. <laughs> 애기! <laughs> 뒤로, 뒤로, 아토 뒤로. 던져줄게, 아토 뒤로 던져줄게. 너무 급하게 먹는 거 아니니, 아토야? 천천히 먹어라, 아토, 천천히.
맛있다.
야, 왜 이렇게 급하게 먹어? <laughs> 아토, 엄마 어딨어? 엄마한테 순대 달라고 해. 엄마 어딨어, 엄마? 엄마 어딨어, 엄마? 엄마가 줄 거야, 가봐. 엄마한테. 아토, 엄마한테 가보라니까?
그만.
아토, 엄마 어딨어?
더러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